이탈리아 피렌체 여행.
윤상 바람 따라 오늘도 웃으며 떠난다.
여행 칠 일차 독일 뮌헨 공항 이탈리아 피렌체 공항 이동.
윤상.
이탈리아 피렌체 공항 도착. 유럽에서 많이 이용하는 루프트한자. 피렌체 산타마리아 노벨라 역 숙소까지 트램 이동. 숙소 디플로맷 호텔 플로렌스. 숙소 내부. 숙소 화장실. 숙소 식당. 숙소 조식. 숙소에서 두오모 광장으로. 신기하고 웅장한 두오모 성당. 두오모 광장 버스킹. 그리고 대망의 중식 맛집. 피렌체 다 티어비알 리티키어 중식당 외부. 피렌체 다 티어비알 리티키어 중식당 내부. 중식당에서 먹는 라면과 짜장면. 피렌체 매일 저녁 먹었던 마파두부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추천 추천. 산타 마리아 노벨라 성당. 베키오 궁전 앞 퍼레이드 행사. 중세부터 공화국이었던 피렌체의 역사, 정체성, 전통에 대한 살아있는 역사를 관광객에게 보여주기 위한 행사. 각 공화국의 전통 복장과 문화를 보여주며 퍼레이드 진행.
아르노강의 다리 중 가장 오래된 베키오 다리. 미켈란젤로 광장에서 바라본 피렌체 야경. 아름다운 야경 보며 하루 마무리. 여행 팔 일차 피사의 사탑. 피사 동네 카페. 다시 숙소로 복귀해서 티본 스테이크 먹으러. 응? 형이 왜 거기서 나와? 피렌체는 티본 스테이크의 도시. 미켈란젤로 광장에서 피렌체 대성당을 바라보며 하루 마무리. 여행 구 일차 간단한 조식 먹고 피렌체 더몰 아울렛까지 왕복 십오 유로 셔틀버스 이용. 피렌체 더몰 아울렛은 넓다. 더몰 순환 셔틀도 있습니다. 제품도 명품, 하들도 명품. 몽클레르 하바게. 복귀해서 숨은 피자 맛집 방문. 라 그로타 디 레오, 마르게리타 피자, 토마토 파스타. 이탈리아 BIRRA 맥주. 없어졌습니다. 깔끔. 피렌체 산타마리아 노벨라 본점. 피렌체라는 도시 전체가 예술의 무대. 베키오 다리에서 듣는 유레이드 미역.
Solchen ähnlichen Ring für Thomas Filler, also nichts echt.
감동적이라 걸음을 멈추고 기타 연주 감상.
한 번만 가기는 아쉬웠던 미켈란젤로 광장. 항상 축제 같은 미켈란젤로 광장.
바람 따라 오늘도 웃으며 떠난다 윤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